기술적 분석입니다. 자, 시장 상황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에 오늘 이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나왔어요. 자, 오랜만에 조금 큰 폭의 하락이 나온 상황인데, 자, 그럼 시장을 지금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고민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뭐 단기적인 이동평균선을 가지고 오늘이나 내일 손절이 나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오늘, 즉 오늘 저녁의 시장을 조금 지켜보는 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단기적으로 시장이 한 이, 삼 주 동안 올라왔어요. 그 말은 주요한 매물대가 지난 이, 삼 주 동안에 상방에 잡혀 있다는 얘기고, 결과적으로 이 매물대가 어느 정도 소화가 돼야 조정이 마무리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 매물대가 쏟아져 나오면서 지지라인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더 낮은 가격에 매수했던 사람들의 심리가 아, 본전이라도 지키자라는 식으로 전환이 되게 된다면 그때 큰 폭의 조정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하락은 어디까지 떨어진 거라고 보시면 되냐면, 최근 이, 삼 주 동안 들어왔던 매물들이 오늘 어느 정도 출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다음 단계가 뭐겠어요? 그 이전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요 매물대, 그쵸? 요 추세선 라인에서 과연 본전이라도 유지하자라는 매물대가 나오기 시작하는지를 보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럼 그 추세의 흐름은 언제 파악할 수가 있겠어요? 만약에 오늘 뭐 이런 식으로 이십일선을 무너뜨리면서 일 퍼센트 이상의 하락이 나온다면 본전이라도 찾자라는 심리들이 작용하기 시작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요런 엠에이씨디라던가 slow stochastic상 K값 자체가 하방으로 강하게 빠지면서 조정이 어느 정도 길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까진 괜찮겠지라는 심리가 어느 정도 작용을 하는 구간까지도 조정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의 하락에 모든 걸 판단을 하기보다는 오늘 시장 그리고 다음 내일 시장에 대해서도 우리가 파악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즉 이번에 조정이 단기적으로 최근에 들어왔던 매물들이 어제 이제 인플레이션이 기대보다 좀 높게 나온 이슈로 인해서 단기적인 조정을 가져갔다면, 이것이 추가적인 조정으로 그리고 본전을 지키려는 심리로 이어지는지를 오늘 저녁에 확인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다른 지수들 역시도 거의 흐름은 유사해요. 보시는 것처럼 에스앤피 오백 역시도 말씀드린 추세라인 인근에서 지금 현재 지지가 나온 상황이고, 뭐 큐큐큐 같은 경우도 거기서 딱 걸쳐 있는 모습이죠. 자, 아이브이브이 같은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정확하게 아랫꼬리가 거기서 잡혔던 모습이기 때문에 지금 뭐 에스오엑스엑스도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무너졌다 뭐 이렇게 보기보다는 일단은 최근에 들어왔던 사람들의 공포 매물이 출하가 됐고 그 추세 라인 인근에서 지지가 나와서 아랫꼬리가 생겨있는 모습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뭐 대피, 조정 이렇게 보기보다는 오늘의 흐름, 즉 오늘 저녁 시장의 흐름을 체크해 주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하방으로 강하게 빼는 흐름이 나온다면, 자, 그 하방에 있는 주요 매물대 여기에서의 본전 출하 매물이 나오는 걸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조정폭을 지수 기준으로 한 오 퍼센트까지도 봐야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장을 좀 유의 깊게 봐주시고 내가 조금 불안하다. 자, 어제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난이도 있는 시장이라고 강조를 드렸습니다. 왜냐? 너무 높게 올라가 있고 이격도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언제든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오늘 바로 조정이 이어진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너무나도 낙관적인 것 혹은 너무나도 비관적인 view에 빠지지 마시고 일단은 단기 매물대가 빠르게 출하가 됐다 라고만 오늘 시장을 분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저녁 시장에서 지지가 나오는지 혹은 하방으로의 좀 더 큰 조정으로 이어지는 뭐 추세선 밑으로의 음봉이 나오는지를 파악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에 따라서 일 차적으로 내가 수익 실현을 할지 아니면 하단부에서 좀 더 비중을 실을지를 결정을 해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바로 뭐 비중을 뭐 결정을 한다거나 모든 포지션을 정리한다거나 라는 식으로 생각을 하기보다는 내일 장 초반이라던가 뭐 선물 등을 참고로 해서 투자 심리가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확인을 해주시고 대응에 나서신다면 크게 패닉 셀 같은 거 하지 않더라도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재상승을 한다고 한다면 여기서 지지가 나오고 끝날 거예요. 그게 아니라 이 매물대까지 어느 정도 출하를 하고 여기서 본전 매물까지 소화를 한다라고 한다면 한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가 있다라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제 티큐라던가 에스오엑스엘도 동일한 흐름을 보이게 될 거예요. 걸쳐있는 구간 자체도 지금 유사하기 때문에 자, 티큐나 에스오엑스엘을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린 흐름에 따라서 움직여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요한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추가적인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자, 티큐 같은 경우에는 아마 한 오십 달러 인근에서의 조정이 마무리가 일 차적으로 될 가능성이 높고, 자, SOXL 같은 경우에는 이십구 달러 정도에서 조정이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SOXL 같은 경우는 보통 변동폭이 좀 더 크기 때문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 폭의 한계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티큐 같은 경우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 왜냐하면 지수에서 오 퍼센트 그리고 SOXX 같은 경우는 보통 티큐가 오 퍼센트 정도 빠진다면 칠 퍼센트 정도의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자연스러운 조정폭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일 차적인 조정, 주요한 최근에 들어왔던 매물대의 추세 하단부에는 이미 도달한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추가적으로 밀리는지를 봐주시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영상을 찍어 드렸어요. 그리고 자, 요러한 구간에서 이제 뭐 매수하라. 왜냐? 장대 아랫꼬리가 나왔고 그리고 장대 양봉 나왔으니까 뭐 단순하게 매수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을 것 같아요. 다만 역배열은 그렇게 우리가 낙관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많은 매물대가 여기에 모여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소화하는 데 있어서는 시간이 걸릴 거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시간적인 조정 구간이 어느 정도 이런 식으로 필요한 상황이고, 뭐 만약에 투심 자체가 더 안 좋게 흘러가거나 악재가 나온다면 충분히 이격도를 벌리면서 더 빠질 수 있다라고도 경고를 드렸어요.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매수보다는 관망으로 접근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실질적으로 어제 단기적으로 들어왔던 상승 추세 라인이 좀 꺾여 내려가는 그러한 모습이 나온 상황입니다. 자, 오늘도 뭐 보시면 다른 애플이나 엔비디아 뭐 이런 종목들보다 낙폭이 더 큰 상태로 움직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테슬라는 앞서 설명드렸던 view에서 큰 차이 없이 동일하게 관망이라던가 조금 보수적인 대응을 하실 것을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빅스 같은 경우를 좀 살펴보시면, 자, 오늘 조정으로 인해서 단기적으로 추세 라인을 좀 뚫고 올라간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뭐 대세 상승의 시작으로 볼지, 그러니까 뭐 조정의 시작으로 볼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빅스, 즉 튀어오름으로 볼지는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늘 이후의 흐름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즉 단기적으로 들어왔던 자금들은 오늘 일단 썰물처럼 빠져나간 상황이기 때문에 그럼 이전에 매수했던 분들의 투심 그리고 투매가 나오는지, 그러니까 이전에 매수했던 개인이라던가 기관이라던가 아마 기관의 영향이 크겠죠. 그래서 그쪽의 투심이 어떻게 움직일지를 좀 파악을 계속해서 오늘 이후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채권 같은 경우 뭐 채권 매수 하신 분들이 많았을 것 같은데 일단은 단기적으로 추세는 꺾여 있는 상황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자, 요때 들어갔다가 어, 그 다음날 상승을 가져가고 바로 꺾여 내려오는 걸 보고 손절을 했던 상황인데, 자, 지금 같은 경우 보시는 것처럼 단기적으로 좀 더 조정폭을 가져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너무 어, 일단 그렇게 뭐 단순히 금리가 올라갈 거야 라는 생각으로 덤비시기보다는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접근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왜냐면 지금 일간으로 봤을 땐 뭐 골든크로스가 얼마 안 남은 것처럼 보이지만 주봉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조금 흘러내리는 모습이 존재하고 이격도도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급하게 생각을 하기보다는 어, 모두가 오른다고 생각하는 경우에는 막상 잘 안 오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번 더 강하게 빼고 가는 경우들이 대부분 우리의 시장의 그 잔혹함이기 때문에 어, 어떠한 내가 낙관적인 포지션을 생각하면서 계속 돈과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좀 빠르진 않은지를 점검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 일단 시장 흐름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고, 자, 국내 주식 같은 경우는 오늘 조금 아마도 조정이 나올 수가 있겠네요. 그쵸? 미국이 많이 빠졌기 때문에. 자, 이러한 것들을 보면 참 한국 투자가 어려운 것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 빠지게 된다면 그건 좀 좋지 않은 게, 지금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지고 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가, 자, 이번에도 추세가 꺾인다면 거의 네 번째 저항을 맞는 거기 때문에 보통 세 번 정도 저항을 맞으면 돌파를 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자, 오늘 어떠한 흐름이 나오는지를 좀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도 만약에 꺾이게 된다면 국내 주식에 대한 좀 회의감들이 많이 생길 거라고 보고 있고, 그런 부분들이 악재로 좀 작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막 조금 반등을 만들어내려는 흐름이었는데, 자, 오늘 만약에 하락으로 전환이 된다면 미국 주식과 어떻게 연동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자, 또 이백일선을 맞고 떨어지는 그러한 역배열 흐름이 강화되는 움직임으로 전환될 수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조금 오늘 국내 주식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시장 대응이 반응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좀 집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을 통해서 지금 오늘 하락의 의미와 그리고 앞으로의 대응 방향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오늘 드렸던 말씀 기억하면서 자, 오늘 저녁의 시장 흐름을 좀 주목을 해주신다면 앞으로의 대응 방향이 조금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